테슬라가 올해 2분기에 인도한 차량 수는 38만 4,122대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시장의 컨센서스였던 39만 대에 미치지 못하는 수치로 일부 투자자들의 기대를 하회했습니다. 이로 인해 주가에 단기적인 압력이 가해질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번 인도량은 전년 동기 대비로는 여전히 성장세를 유지했지만 1분기 인도량인 38만 6,810대보다 소폭 감소한 수치입니다. 특히 글로벌 수요 둔화와 중국 내 경쟁 심화, 그리고 북미에서의 전기차 보조금 정책 변화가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됩니다. 모델별 세부 인도량은 아직 공식 발표되지 않았지만 모델 Y와 모델 3가 여전히 인도량 대부분을 차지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역별로는 미국과 유럽에서 판매량이 주춤한 반면 중국 시장은 전년 대비 상대적 회복세를 보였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테슬라는 지난 분기에 이어 생산량이 인도량을 다시 한번 웃돌며 공급보다 수요가 많은 구조가 지속되고 있다는 점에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일부 재고 부담과 가격 인하 압력이 하반기 수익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테슬라는 오는 주주서한과 실적 발표에서 로보택시, 사이버트럭 생산 속도, 그리고 FSD 구독 서비스 확대 전략 등에 대한 메시지를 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장은 이번 인도량 부진보다도 향후 수요 회복과 기술 모멘텀 유지 여부에 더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